대만 상공 위협하던 중 J ten 추락, 중 전투기 추락시킨 격추범의 정체는? 뜻밖의 사실을 폭로하다. 중국 전투기가 추락했다. 인도는 대만 미사일에 격추된 것이라며 환호했고, 대만은 가짜뉴스라고 부인했다. 당사자인 중국은 가타부타 해명 없이 입을 닫았다. 그 사이 사고 장면이 인터넷에 퍼지면서 진위 공방이 가열되고 있다. 인도의 트위터 계정 뉴스라인 아이에프이에 사일 휴대폰으로 촬영된 여러 편의 동영상이 올라왔다. 중국 농촌 민가 지역이 불길에 휩싸여 검은 연기가 치솟고 들것에 실린 조종사가 구급차에 실려가는 모습이었다. 주민들은 비행기가 추락하던 상황을 설명하며 연신 안타까워하고 출동한 군인들은 현장을 수습하고 있었다. 영상에는 대만과의 중간선을 넘은 중국의 수호이 마이너스 삼십오 전투기가 대만 패트리어트 피에이씨 쓰리 미사일에 격추돼 광시성 구이린에 추락했다는 설명이 달렸다. 대만 해협과 구이린은 약 팔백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다. 전투기 추락을 대만 미사일과 연관짓기엔 터무니없는 거리다. 하지만 차이잉원, 최영문 총통이 지난해 사월 영공을 침범하는 중국 전투기를 격추하겠다고 선언한 데다 대만을 둘러싼 미중 갈등이 격화된 터라 관심이 고조됐다. 대만 자유시보 등은 지난달 미국 보건장관의 대만 방문에 맞춰 중국은 젠, 제이, 마이너스 십, 젠, 제이, 마이너스 십일 등 주력 전투기 이십여 대를 푸젠섬과 대만섬 사이 중간선 너머로 출격시켰다 고 전했다. 논란이 증폭되자 대만 공군사령부는 육 일 명백한 가짜뉴스라고 일축하며 허위사실을 유포하지 말라고 경고했다. 중국 전투기의 추락 사실 자체를 부인하진 않되 대만이 관련돼 있지는 않음을 강조한 것이다. 중국은 아예 침묵으로 일관했다. 관영 환구시보가 이날 가짜뉴스라는 대만 매체의 보도를 인용한 것이 전부였다. 미국 외교 전문지 포린폴리시 에프피는 사고 지역의 작전 기종에 비춰 수호이가 아닌 중국 젠, 제이, 마이너스 십 전투기가 추락했을 가능성이 높다. 면서 인도에서부터 해당 동영상이 확산된 건 국경 분쟁으로 인한 반중 정서 때문인 것 같다. 고 분석했다. 인도의 민족주의가 개입해 중국의 전투기 추락사고에 대만을 끌어들였다는 것이다. 다만 중국이 함구하면서 사고에 대한 궁금증은 커지고 있다. 올해 상반기 미 군용기가 남중국해 상공에서 이천여 회 정찰 비행을 하며 압박한 터라 중국은 이번 사고를 선뜻 공개하기 어려운 처지다.
자칫 항공력의 열세를 드러내는 것으로 비칠 수 있기 때문이다. 앞서 올해 초에도 중국 젠 제이 칠 전투기가 훈련 도중 추락해 조종사가 숨진 것으로 전해졌다. 이. 대만군 중위협의 방공망 강화, 미사일 기지 열두 곳 신설 정비. 대만 해협을 사이에 두고 중국과 대만 간의 군사적 긴장이 높아지는 가운데 대만군이 지대공 미사일 기지 열두 곳의 신설 및 정비에 나서는 등 대대적인 방공망 확충에 나선 것으로 알려졌다. 연합보 등 대만 언론은 이십삼 일 대만군이 각 작전구의 방공화력 배치에 대한 재검토에 나선 가운데 대만 공군이 서부 지역의 방공망 화력 강화에 나섰다면서 이같이 보도했다.